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동물응용과학 전공의 축산식품위생학을 담당하고 있는 남인식 교수입니다.
남인식 교수님께서 동물응용과학 전공의 반려동물 교육 라인을 추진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그 당시 많은 전공 교수님들께서 같이 준비를 했어요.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이제 반려동물 분야의 산업이 앞으로 계속해서 중요성이 확대될 것이고, 또 거기에 맞춰가지고 학생들의 need도 상당히 좀 요구하는 부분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전공에서 이 부분을 같이 학생들과 같이 공부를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우리 전공의 반려동물 교과 프로그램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추진하셨던 반려동물 교육 라인에는 어떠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었으며 승인된 이후에 겪으셨던 일 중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 또는 어려웠던 부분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사실 그때는 반려동물과 관련된 전공을 맡으실 교수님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담당 교수님을 섭외하거나 또는 이제 외부에서 모셔오는 부분이 상당히 어려웠는데, 전공 교과목이 개설되고 난 이후에 바로 이제 우리 김성환 교수님이 우리 전공으로 부임을 하게 되셔가지고 그분께 지금 많은 의지가 됐고, 또 그분과 함께 이제 가히더하기라는 동아리가 또 개설이 돼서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일단 이제 교수님하고 학생들이 지금 잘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희는 마음이 놓입니다.
반려동물 산업이나 미래 전망에 대한 교수님의 견해가 궁금합니다.
특히 우리 대학은 경기도에 위치한 국립대학이기 때문에 경기도 인구 현황을 보게 되면은 1,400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요즘은 이제 개인이 혼자 주로 많이 살고 있는 그런 형태다 보니까 반려동물이 어떻게 보면은 향후에는 가족 같은 역할을 할 것이고, 또 혼자 사는 가정에게는 반려동물이 중요한 어떤 매개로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판단이 되고, 또 이 매체에서도 여러분들이 잘 보셨다시피 이 반려동물 산업이 계속해서 증가되고 있어요. 다만 이제 이 반려동물 부분도 다양한 분야가 있긴 하지만 우리 전공에서 주로 진행하는 반려동물에 대한 교육은 아무래도 학문과 연결이 되어 있는 매개치료 분야라든지 사료, 반려동물 식품 쪽 분야를 중점적으로 진행을 해서 경기도에서 대표할 수 있는 반려동물 전문 교과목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는 이제 연구 과제를 통해서 우리 전공을 좀 키우고 그것을 통해서 좋은 학생들을 양성을 해서 산업으로 배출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 반려동물 문화행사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그 동물응용과학 전공 학생들이 동아리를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가히더하기죠. 이 학생들이 이제 주도적으로 이번에 문화행사에 반려동물을 이용한 매개치료 중심의 활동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가히더하기에 대한 그리고 우리 전공에 대한 홍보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들고, 또 이제 지금 학생들이 지금 그 학기 중이긴 하지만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이런 매개치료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위안이 될 수 있는 어떤 기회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휴머니멀 응용과학연구소 소장 김한석 교수입니다.
김한석 교수님께서는 휴머니멀 연구소장님을 맡고 계시는데 휴머니멀 연구센터에서는 어떤 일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저희 휴머니멀 동물 응용과학연구소에서는 주로 이 인간과 동물의 생명과학에 대해서 다루는 연구소로 있습니다. 예, 최근에는 치유농업 그리고 동물 매개 치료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휴머니멀 연구와 활동 등 진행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좋았던 일은 무엇이며 힘드셨던 일 또는 어떤 착오를 겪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휴머니멀 응용연구소는 작년 8월 17일 처음 개설된 연구소입니다. 그래서 아직 체계가 잡혀 있지 않고 지금 거의 준비 단계에 있거든요. 그러나 1년 동안 준비 과정에 있지만 많은 일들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반려동물 산업과 관련된 업체와의 MOU, 그리고 안성 지역, 그러니까 특히 이제 노인 복지시설과의 MOU 등을 통해서 저희가 동물 매개 치료라든가 또 치유, 동물을 통한 치유 농업 교육을 많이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 어려운 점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아직 지역 주민들과 학생들의 홍보가 굉장히 덜 돼 있어서 그런 점을 좀 보완해 나가면 훌륭한 그 연구소가 될 것 같습니다.
반려동물 산업이나 미래 전망에 대한 교수님의 견해가 궁금합니다.
지금 이제 현재 반려동물 산업 규모가 거의 이제 8조 원을 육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최근 그 학력 인구 감소와 그다음에 이제 출생아의 감소, 그다음에 이제 노인층의 증가로 인한 사회적인 그런 문제점들이 많이 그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 대신에 반려동물 관련된 산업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시장이 8조 원을 육박하고 있고요. 뭐 저희가 이제 그 돈에 관한 얘기가 아니라 그 노령층에 있어서 이제 소외된 그런 부분들을 그 애완동물을 통해서 서로 이제 교감할 수 있고 또 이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도 사람에게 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학생들의 취업이라든가 또는 이제 사회적인 관심이 애완동물 산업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반려동물 문화 행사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가히 더하기죠. 동아리 이름이 가히 더하기인데, 가히 더하기가 이제 휴머니멀 연구소와 이제 연관이 있고 또 이런 그 문화 행사를 통해서 우리 한경국립대학교 학생들의 관심과 또 지역 주민들의 관심이 고조되어서 더욱더 그 가히 더하기 그 동아리 활동이 또 활성화되길 바라고 또 그 활성화를 통해서 휴머니멀 연구소의 그 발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동물생명융합학부 동물응용과학 전공의 김형상 교수입니다. 네, 저는 이제 육가공, 식육, 기능성 유제품 제조 이런 쪽으로 연구를 담당하고 있고요. 네, 여러분들의 먹거리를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 이롭게 작용하는 기능성 원료가 동물에게도 같은 기능성 효과를 보이나요?
물론이죠. 이제 사람과 동물은 같은 이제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생리활성이 동일합니다. 이제 돼지 장기가 우리 인간의 장기하고 유사하듯이 뭐 체내 생리활성 효과라든지 이제 소화작 이런 것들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런 건강기능식품들, 건강에 도움이 되는 물질들은 동일하게 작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반려동물 간식이 반려동물에게 주는 긍정적인 효과와 부정적인 효과가 궁금합니다.
일단 간식을 통해서는 여러분들이 간식을 먹을 때도 배고파서 먹을 때도 있지만 이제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간식을 먹죠. 그래서 반려동물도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사료만 먹으면 재미가 없고 그다음에 익숙하지만 새로운 뭔가를 찾아서 간식으로 줬을 때는 이런 즐거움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사료를 통해서 섭취할 수 있는 영양소들 이런 것들 외에도 추가적으로 보충할 것이 있다면 간식을 통해서 놀이를 같이 병행하면서 먹이는 것이 더 효과적으로 이제 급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단점으로 보게 되면 이제 간식을 너무 자주 줬을 때는 그쪽에 너무 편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거부하고 간식을 많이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특정한 영양소가 너무 과하게 되면서 체내 나트륨, 칼륨 펌프가 불균형이 생기면서 뼈가 근손실이, 그다음에 뼈가 약해진다든지 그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간식을 너무 비중을 높게 주시지는 말아야 됩니다. 10% 이상은 간식으로 섭취하는 것은 강아지에게서는 이제 위험한 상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려동물 기능성 제품이 다양하게 출시되고 있는 현재 다양한 제품 중에서 안전하고 내 반려동물과 잘 맞는 제품을 구매하기 위한 올바른 구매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건강기능식품은 이제 인체에게는 이제 식약처에서는 관리가 되고 있죠. 하지만 반려동물용의 건강기능식품은 아직까지는 개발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능성을 앞세운 것들은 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확실하게 입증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것은 뒤에 있는 성분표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사료를 통해서 공급하는 영양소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반려동물이 어떤 영양소가 더 필요로 하는지 이런 영양학적인 이런 베이스가 갖춰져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이제 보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구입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HACCP 표시는 나와 있는지, 그 다음에 유기농 사료를 급여가 됐다고 이렇게 표현이 나와 있어도 유기 사료는 사실 생산하는 단계에서는 관리가 이루어지지만 이제 수확하고 난 후에는 관리가 되지 않죠. 그래서 부패가 된다든지 썩는다든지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조건들이 많이 발생해서 무조건 유기사료라고 해서 믿고 구매하는 이런 일들은 없어야 되겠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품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관련된 좋은 기사가 더 많은지 안 좋은 기사가 발생했는지, 안 좋은 상황이 발생했더라도 어떻게 회사에서 잘 대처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고 전체적인 기업 이미지를 한번 확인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아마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기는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전문가를 통해서 자문을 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사람이 먹는 유가공품, 육가공품과 반려동물이 먹는 유가공품, 육가공품은 가공 방식이나 제조 공정 등의 과정에서 기술적인 차이가 있나요? 만약 있다면 어떠한 기술적 차이가 존재하나요?
일단 사람이 먹는다고 해서 더 깨끗하게 관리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 사실 공정상에는 차이가 없는데 만드는 과정도 다 동일하죠. 우유 만드는 과정 동일하고, 그 다음에 육포 만든다든지, 그 다음에 육제품을 만들어서 간식으로 이제 준다고 했을 때 모든 과정들은 다 동일합니다. 하지만 차이점이라고 보게 되면 일단 과도한 향신료를 넣을 수가 없죠. 오리지널 그대로, 원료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반려동물 간식이나 그 다음에 식품에서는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고, 한 예로 이제 육포를 예로 들면 우리가 이제 육포 먹을 때는 좀 향신료가 들어가서 후추 같은 게 들어가서 좀 얼싸한 맛이 나지만 반려동물용으로 육포를 만들 때는 거의 그대로 고기만 건조시켜 가지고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단맛이 들어가지 않게, 그리고 자극적인 맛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제조를 하고 있고, 이렇게 첨가물이 적게 들어간다, 이런 차이가 있고, 공정상에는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러지가 있거나 하는 경우에 곤충 사료를 선택하여 급여하는 보호자들이 있는데 곤충 사료는 어떠한 장점이 있길래 다른 사료가 아닌 곤충 사료를 선택하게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일단 곤충 사료는 우리 인체가 섭취를 했을 때는 이제 키틴질이나 키토산 이런 재질이 알러지를 나타낼 수도 있죠. 이제 갑각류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알러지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데, 반려동물에게서 이런 곤충을 특히나 이제 유충 같은 걸 급여를 했을 때는 유충에는 이런 키틴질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알레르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크게 나타나지 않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그 단백질 급원들, 소고기나 돼지고기 이런 닭고기에 비해서는 단백질 함량이 더 높습니다. 물론 이제 건조 중량으로 봤을 때 더 높다는 이야기인데, 이제 거부감 없이 이제 동물들이 태생적으로 잘 섭취를 할 수 있는 원료다, 이렇게 제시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훨씬 아미노산 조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알러지 반응을 나타낼 수 있는 특정 원료, 소고기, 닭고기 알레르기 이런 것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을 곤충을 통해서 이제 대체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최근에도 이제 일반적인 이런 원료들, 일반적인 이제 가축들을 이제 곤충으로 대체하려는 이제 시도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동물에게서는 기본적으로 섭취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난다, 그렇다면 이제 곤충으로 이제 고단백질이고 그다음에 아미노산 조성도 풍부하고 이런 원료를 대체할 수 있는 기술들을 충분하게 고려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경대학교 동물응용과학 전공의 김민주 교수입니다. 저는 전공 사료 가공 및 동물 영양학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사료 가공 형태가 더욱 다양해질까요?
앞으로의 사료 가공 형태가 다양해진다기보다는 좀 더 다양한 분야에서 적용 가능한 범위가 더 넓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대다수의 반려동물들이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특정 재료가 있다면 무엇인지와 이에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대부분의 동물 사료에는 곡물과 단백질 원료의 재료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거기에는 곡물 같은 경우에는 항영양인자라고 하는 그 외에 영양소의 이용률을 떨어뜨리는 물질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체내에 많게 되면 독성을 유발하는 그런 물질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단백질 중에 특정 아미노산들이 알러지를 유발하는 그런 물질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려동물 식품이 꾸준히 고급화가 되면서 다양하고 고품질의 원재료를 사용한 제품들이 빠르게 출시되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 이걸 사료로 만든다고 싶을 정도로 신기하거나 놀라웠던 사료 제품이 있을까요?
음, 네, 실제로 반려동물은 요새 동물의 사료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식품에 각각 식품이라고 용어를 얘기해야 될 정도로 사람들이 먹는 식재료로 많이들 사료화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원재료에 대한 뭐 제품에 있어서 특별한 원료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원료로 휴먼 그레이드 원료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먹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특정한 고품질의 원료들 또 반려동물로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좀 놀라웠던 거는 사람이 먹지 않는 사슴 고기 또 이 dry aging이라고 하는 기법을 통해서 사료화하는, 그래서 거의 한 금액이 많이 나가는 그런 사료들을 보고 좀 놀랐던 것 같습니다.
현재 반려동물 영양제 산업이 활발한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인 반려동물인 강아지와 고양이의 건강을 위해 챙겨주면 좋은 영양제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대부분 이제 가축 동물 같은 경우는 사료 첨가제로서 여러 가지 뭐 영양소 소화율을 향상시키는 효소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반면에 반려동물 같은 경우는 동물이 이제 사람과 같이 살면서 그들의 건강 그리고 복지 이런 것들에 포커스를 많이 맞춰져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조금 추천하고 싶은 영양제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최근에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장내 미생물 균총을 개선시키는 그런 프리바이오틱스라든지 프로바이오틱스, 이 두 가지를 합제해서 나오는 신바이오틱스와 같은 이런 장 건강을 유도하는 그런 제품들이 반려동물에 각광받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도 강아지와 고양이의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영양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호자들은 자신보다 반려동물에게 더 좋은 성분이 들어간 음식, 사료 등을 찾아 먹이는 경우가 많은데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성분은 무엇이 있으며 그 성분의 효과가 궁금합니다.
기능성 영양제라든지 동물용 그런 것들은 물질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그래도 반려동물하면 털에 관련된 이슈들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지방산이라고 하는 이제 오메가3나 오메가6 그리고 DHA나 EPA 같은 그런 지방산들, 필수 지방산들을 첨가제로, 영양제로 따로 먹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실제로 이것들이 털의 윤기라든지 피부에 대한 여러 면역 증강 이런 것들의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물생명융합학부 동물응용과학 전공 발생공학과 그다음에 반려동물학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 김상환이라고 합니다.
동물 매개 치료라는 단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생소할 텐데 짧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동물 매개 치료는 일반적인 심리치료하고 다르게 생명을 통해서 인간과 융합하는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 동물이라는 존재가 매개가 되고 그 사이의 라포를 통해서 사람과 사람을 친숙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동물 매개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 매개 치료가 반려동물을 통해 사람을 치유하는 활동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도우미 동물들의 복지는 어떻게 보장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가 이제 반려동물 매개라는 개념을 쓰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양갈래로 좀 나눴어요. 그래서 한쪽은 이것이 또 다른 반려동물에 대한 학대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반려동물이 충분히 쉴 수 있는 휴식과 그다음에 반려동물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어떤 놀이 문화를 개설함으로 인해서 그 놀이를 인간과 같이 융합하는 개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려동물에 대한 복지라는 것은 반려동물이 충분히 놀고 반려동물의 그 생활을 그대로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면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복지라는 부분에서는 충분히 이제 활용이 되고, 그다음에 기본적인 반려동물에 관련된 우리는 그 5대 자유라는 게 있습니다. 반려동물, 동물에 대한 5대 자유. 이 5대 자유를 철저히 지키는 범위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가슴으로 낳아서 지갑으로 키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반려동물을 위한 지출 비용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회에서는 높은 물가 상승률로 많은 사람들이 소비를 망설이는 모습이 보이는 반면 반려동물 시장의 판매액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데 이러한 사회 모습의 이유가 있을까요?
이 사회가 변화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요. 사람의 이제 질적 영향이라는 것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슬로우의 영적과 그다음에 심리적 완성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과거에는 영혼의 완성, 이제 소울 니즈라는 개념이 이제 가장 컸거든요. 근데 지금은 자신에 대한 생활 습관, 그리고 식생활, 자신의 삶에 대한 비중이 커지기 시작을 해요. 이제 그와 마찬가지로 반려동물이 인간 사회에 들어오게 되고 인간과 융합되는 그런 시점에서는 뭐랄까? 인간의 외로움과 우울증, 개인주의로 넘어가는 그런 에고이즘이 에코이즘으로 빠질 수 있는 하나의 돌파구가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반려동물이 인간의 가장 좋은 친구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겠죠. 그런 과정 중에서 이제 펫 패밀리라는 개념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펫팸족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펫팸족 사이에서 이제 반려동물을 거의 나의 친자식, 나의 하나의 일편이라는 그런 일부분이라는 그런 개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점차 그의 인간에게 쏟는 정성보다 반려동물에 쏟는 정성이 높아지게 되죠. 근데 이 와중에서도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뭐랄까 이렇게 소유욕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내 반려동물은 이뻐야 돼. 내 반려동물은 남들보다 잘 먹어야 돼. 내 반려동물은 차별화돼야 돼. 라는 개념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소비 문화는 상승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반려동물 매개 치유 프로그램과 같이 동물과 인간의 정서적인 교감을 위해서 우리가 동물에게 지녀야 할 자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정서적 교감이라는 말이 이제 1980년대 들어서 이제 로렌츠 박사에 의해서 이제 형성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사실은 그 전부터 정서적 교감이라는 것은 많이 이야기가 나와 있죠. 우리가 제레미 반담의 이제 그런 얘기라든지 고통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이제 동물을 생명체로 만드는 그런 개념에서부터 형성되는데, 이 정서적 교감에 대한 마음의 자세라는 것은 반려동물이 인간에게 주는 무한이라는 거예요. 무한인 생명체, 그리고 무한인 사랑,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차별 없는 사랑. 마찬가지로 인간도 반려동물에게 마음을 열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고, 동물을 그냥 어떻게 보면 인간보다 하등한 존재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생명과 생명으로 바라보는 그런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반려동물 매개치료 외에도 동물을 우리가 바라보는 눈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행사를 진행하면서 반려동물 매개 치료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되는 사람들이 생길 텐데 이로 생각되는 기대 효과가 있으신가요?
일단은 기대 효과라고 따지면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생명을 바라보는 눈이라는 개념이고, 또 하나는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되돌려 볼 수 있는 눈이라는 이런 두 가지 개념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생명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다. 자, 우리는 저는 이제 동물 해방론자는 아니에요. 이제 골수 해방론자는 아닌데, 동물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동물권이라는 것은 인간과 동등하게 생명으로서 존중을 받아야 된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반려동물 매개 치료라든지 이런 문화행사 같은 경우, 문화행사를 통해서 사람들은 동물을 바라보는 눈이 다시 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이 가장 큰 기대 효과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는 나 자신을 위해서 쉼이라는 게 없어요. 그냥 어떤 목표의식 혹은 어떻게 보면 내가 가고 싶은 취업 자리 이런 거를 통해서만 이런 거에만 이제 집중을 하기 때문에 자신의 쉼 그리고 자신을 돌아본다라는 개념이 많이 사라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반려동물과 함께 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자신의 어릴 때 모습을 투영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자신의 미래에 대한 모습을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게 굳이 말하자면은 이 두 가지 효과가 바로 기대 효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동물 응용과학 전공,
동물 응용과학 전공,
응용과학 전공, 파이팅!
동물응용과학 전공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동물응용과학 전공 화이팅!